안녕하세요. 집토끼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블럭 중에서 네, 중복이라고 돼 있는 복제를 하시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. 홈에서 파트에 있는 블록을 선택하신 다음에 그 블록에 중복을 하실 경우에는 오른쪽 버튼 눌러서 플러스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모양으로 되어 있는 중복을 눌러주시면 중복이 가능합니다. 그런데 복제를 해도 아무런 표시가 안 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맞습니다. 안 나와요. 왜냐하면 지금 기존에 있는 데다가 그대로 붙였기 때문에 복사가 된 겁니다. 그래서 이동 버튼을 누르신 상태에서 한 번 누르면 선택, 한 번 누르면 해제입니다. 그래서 선택한 상태에서 화살표를 이용하시게 되면 두 개에 있는 부분들의 문을 이 블럭을 복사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원하는 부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중복이라는 부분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중복이 되어 우리가 복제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그럼 이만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.